고추의 놀라운 효능. 고추는 한국인의 식탁에서 빠질 수 없는 매운맛의 주인공이죠. 칼칼한 맛으로 음식의 풍미를 더해주는 동시에 우리 몸에 다양한 건강 효과를 선사합니다. 고추의 매운맛을 내는 캡사이신 성분은 여러 가지 약리 작용을 가지고 있어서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소화 촉진. 고추의 매운맛은 침과 소화액 분비를 촉진하여 소화를 돕고 식욕을 증진시킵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을 먹었을 때 소화 불량을 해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혈액순환 개선. 캡사이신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액 응고를 막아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통증 완화. 캡사이신은 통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어 관절염, 근육통 등 만성 통증 완화에 사용되기도 합니다. 체지방 감소. 캡사이신은 신체의 에너지 소비를 증가시키고 체지방 축적을 억제하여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면역력 증강. 고추에 함유된 비타민씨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면역력을 높이고 감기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항암효과. 일부 연구에서는 캡사이신이 특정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보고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